이십삼, 아니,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예, 펴주시고요. 예, 본문을 보면서, 예, 화면을 보면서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입니다. 어, 이 말씀의 바로 전에 있던 본문은 어떤 것이었냐면 예수님께서 어, 그 성전 가운데서 장사를 하는 많은 사람들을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하면서 쫓아내셨어요. 채찍을 때려서 쫓아내셨어요. 그래서 그 성전에서 장사를 하고 있던 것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이득을 얻고 있던 이스라엘의 지배층들이 예수님한테 되게 불편한 감정을 품고 있었어요. 네가 뭔데? 막 이러면서 그런 생각을 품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스라엘에서는 대대로 굉장히 많은 선지자가 났잖아요. 그래서 그 선지자들이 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와갖고 논쟁을 벌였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와서 예수님께 와서 논쟁을 했는데 예수님이 얼마나 하나님이시잖아요. 논쟁을 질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고, 그 다음 바리새인도 와서 논쟁을 하다가 지고, 사두개인도 와서 논쟁을 하다 졌어요. 그러고 나서 또 사두개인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논쟁을 하려 하지 않고 예수님한테 오히려 질문을 합니다. 어, 선생님, 어떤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근데 이 질문은 매우 교묘, 교묘했어요. 예수님이 대답을 잘못하면 율법을 폐하는 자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첫 번째 계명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가르쳐 주셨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셨어요. 제가 좀 전에 사랑의 모습을 보았어요. 어떤 분 옆에서 막 이렇게 막 가르쳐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경을 단 두 마디로 압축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성경을 단 두 마디로 압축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인생의 목표는 무엇이었습니까? 남자들은 어렸을 때 막 싸움 잘하는 게 <laughs> 목표예요. 막 쿵후 도장도 다니고 저도 엄청 열심히 다녔는데, 그 다음에 공부도 잘하길 원하고 공부가 사회의 기준이 되기 시작하면서 그 다음 이제 다 성장하면 돈이 사회의 기준이 되어서 남보다, 남보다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합니다. 여자들은 공부를 잘하길 원한다든가 아니면 예뻐지기를 소망한다든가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그런 것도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인간으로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목표가 있는데, 인간으로 태어나 가장 추구해야 할 목표가 가장 중요한 계명이 오늘 이 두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다음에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이 두 계명이 너무나 성경 말씀 가운데 중요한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그 계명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십 계명 중에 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 계명 맨 뒤에 있는 십 계명을 한번 볼까요? 십 계명을 한번 살펴보면 일 계명, 그리고 이 계명, 삼 계명, 오 계명을 우리 같이 읽어보기 원합니다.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 오 계명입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만들고 섬기지 말라. 그 다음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그 네 가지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그 계명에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 점 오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그 하나님의 계명에 어, 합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웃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두 계명을 지킨다고 하다가 이 두 계명을 지키려고 너무 막 너무 너무 노력을 하다가 막상 자기 자신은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자신을 사랑하면 안, 아니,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오늘 설교 시간에 이상하게도 설문조사 같은 이 테스트를 했는데 이것은 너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했습니다. 자기가 자기의 마음을 잘 바라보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어렸을 때 그리고 살, 살아오는 도중에 여러 가지 많은 상처와 그런, 그런 것들이 치료가 되지 않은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마음을 점검하고 자기가 어, 너무, 그러니까 점수가 몇 점대였을까요? 벌써 점수가 나오신 분 있나요?
점수가 사십 점을 넘은 분들 혹시 있나요? 점수가 사십, 어, 장로님 사십 점 넘으셨네요. 어, 네, 두 분 장로님 사십 점 넘으셨습니다. 네, 마이너스다. 나는 마이너, 어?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예, 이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로 다가가면 안 되겠죠? 예, 마이너스는 자기를 너무 낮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반대로 너무 점수가 높아도 또 이상한 거예요. 오십 점이 넘으면 좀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laughs> 자기를 너무 과대평가해갖고, 예, 그렇게 돼야 점수가 나온 거예요. 우리 식구들끼리 해봤는데 저희 아버지는 점수가 막 칠십 점이 넘더라고요. <laughs> 자기를 너무 과대평가하셔갖고, 예, 그러시더라고요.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만 너무 신경을 쓴 나머지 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은사를 받고 기도하는 데만 너무 몰두해서 다른 사람을 전혀 배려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희 식구들은 그 기도원 중에서 오살리 기도원을, 오살리 금식 기도원을 좋아해서 자주 갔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원이 이제 예배를 다 끝나고 나면 이제 거기서 자고 그러잖아요. 예, 대성당, 예, 대성전에서, 대성전에서 이제 공짜로 자게 해주는데, 이제 잘 시간이 돼갖고 불을 다 끌라고 그러는데, 어떤, 어떤 여자분이 막 혼자 큰 소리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지? 그러고 옆에 사람들이 막 쿡쿡 찌르면서 자야죠. 막 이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기도원에 자러 왔냐? 기도하러 왔지? <laughs> 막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너무 웃겨갖고 우리 식구들끼리 막 배꼽을 잡고 웃었는데, 너무 한 곳에 몰두되면 안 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아멘. 이 말씀과 같이 어 제가 은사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잖아요. 은사를 받으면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님께 여러 가지 은사, 꿈과 환상과 비전과 환경과 말씀과 찬양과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한다면 정말 세상이 달라집니다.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는 거잖아요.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게 느껴지고 내 인생을 좌우하신다라는 걸 느끼게 되잖아요. 너무나 세상이 달라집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은사 받기에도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지만 그런 여러 가지 은사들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은사는 무엇이냐면 사랑의 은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기도하는 시간에 여러분들이 사랑의 은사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사랑, 어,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고 했는데 이 말씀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잘못된 것입니다. 자기 자신도 굉장히 많이 사랑을 해야 됩니다. 저번 주 주일 설교 때 인간 창조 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셨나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한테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바라보세요. 내 자신이 지금 나를 마이너스 점수로 바라보고 있고 나를 별로로 생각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기만 해도 너무 좋으신 거예요. 보시기에 그냥 좋은 것도 아니고 심히 좋았더라. 만약에 성경에 그 강조 표현을 그냥 막 넣었으면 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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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더라 라고 하셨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자랑스러워하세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가 모세나 엘리야 같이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고 하고 오히려 야곱과 같이 남의 것을 빼앗아 가지, 빼앗더라도 남의 것을 가져서 내가 막 자신을 배불리하고 막 자기가 점점 더 부자가 되려고 막 그런 노력하는 그런 사람, 질투가 많은 사람, 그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그 사람이. 그래서 밤새도록 빨리 축복을 안 해주고 <laughs> 빨리 축복을 안 해주고 밤새도록 씨름을 하면서 그 사람과 사랑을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여러분들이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선을 여러분들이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의 모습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눈으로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돈이 적어서 여러분들의 모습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많은 남자들이 그럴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많은 걸 갖춰야 되잖아요. 그렇죠. 사회생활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시간, 어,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동창회 같은 거 하잖아요. 동창회를 점점 안 나가잖아요. 내가 이뤄놓은 게 없으니까. 좋은 직장에 지, 취직을 못했으니까. 그래서 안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 자리에 나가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려면 여러분들이 먼저 치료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치료받아서 내가 지금 뭐 별거 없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회사에서 잘려서 그냥 시간이 남아 돈다고 할지라도 자기 자신을 너무나 사랑스러워하고 너무나 자랑스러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우리를 바라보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는 그 시선을 여러분들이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하나님도 제대로 사랑할 수 있고 다른 이웃들도 제대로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데 우리에게 시련을 많이 주시죠. 그렇죠? 그래서 어, 사역자들에게 특히 <laughs> 시련을 많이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물론 여러 어, 교회 중직자분들에게도 많이 시련을 주시겠죠. 그래서 사역자들 중에서 자존감이 낮은 분들이 되게 많아요. 하나님이 막 밟아 놓으시거든요. 이래도 네가 사역자 안 할 거야? 이러면서 건강을 뺏어가고 돈을 뺏어가고 이런저런 것들을 막 뺏어갑니다. 그래서 사역자들이 자존감이 낮아지고 상처를 치유받지 못하여서 자신의 어떤 그 뭐랄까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어렸을 때 다녔던 저희 교회 목사님, 네, 설교 중에 자주 인용하게 되는데, 저희 목사님은 되게 조건의 목사님이라는 분이었는데 되게 인자하신 분이었어요. 성도들한테는. 네. 근데 어, 전도사님들 중에서 일 년이 되지 않았는데 갑자기 없어지는 거예요. 어디로 간 거예요, 막. 그래갖고 뭐지? 왜 갔지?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렸을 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목사님이 설교를 너무 못하시는 게 자기의 콤플렉스인 거예요. 그래갖고 자기보다 설교 잘하는 전도사가 오면 주일 설교 딱 시켜보고 바로 잘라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설교를 만약에 이제 전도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잘하면 아이고 잘한다. 그러고서 칭찬해주고 더 잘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자신의 자존감이 너무나 낮아갖고 자신의 자존감이 치료받지를 못해서 남을 사랑하지 못하고 견제와 질투의 대상으로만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사역자인데 하나님의 사역을 돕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사역은 했지만 하나님의 사역을 오히려 방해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성도들 간에서도 이럴 수가 있겠죠? 그러므로 빌립보서 이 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어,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다른 사람도 이렇게 사랑해주게, 사랑해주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도 사랑하고 우리 이웃들도 당연히 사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전에, 그 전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구, 그렇게 여러분들이 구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사랑의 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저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하는데 나는 내가 보기에 내가 너무나 못나 보이고 그렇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은사를 구할 때 사랑의 은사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 저는 그런 기도를 많이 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눈을 갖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입을 갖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발이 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나님의 눈을 조금 주셨어요. 조금 주셔서 어, 모든 성도들을 바라봤을 때 제가 그 성도님들하고 별로 대화하지도 않았는데 이상하게 그 성도님들이 너무 좋아요. 예, 그런 시선을 주셨어요. 물론 그분하고 더 대화도 많이 하고 그럴수록 그 마음이 더 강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눈을 갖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남의 장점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더 그 장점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격려해줄 수 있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더 이상 그 사람의 아름답고 못난 것이 자신의 눈에 별로 중요하지가 않게 됩니다. 그 사람이 돈이 많은 사람이어서 내가 친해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가 않습니다. 그 사람 자체를 하나님이 사랑하는 만큼 그만큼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스스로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너무 높아질 수가 있죠. 자존감이 많이 높아져야 합니다. 누가 뭐라고 할지라도 남이 내 인생을 비웃더라도 나는 나의 인생이 너무나 가치 있다 라고 점수가 한 사십 점 이상, 아까 우리 한 거에서 사십 점 이상이 나와야지 조금 정상적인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치료받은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랑의 은사를 구하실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바 아버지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주는 내 맘을 보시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바 아버지 다시.